주목! 이번엔 빙결 아트록스를 교육하겠습니다. 참고로 본인은 풀딱이니 배울 거 없습니다. 재미로만 보십시오. 상대가 아칼리인 줄 알았는데 빅토르입니다. 근데 저 녀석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젯밤에 익룡치킨을 먹고 잤나?
어허.
RC8 하나 먹었네. 이거 세 마리 다 먹으면 롤 끄고 복권 사러 가십시오. 탈주 3초 전. 하하, 마침 정글러가 옵니다.
우와! 이야!
어우, 둘 다 지랄났다. 스킬 다 빠졌는데 프라끼는 빅토르까지 완벽한 갱킹 상황이었습니다. 집안 가고 딜규일의 실시. 뚜까 패고 있는데 이놈 와이프가 찾아왔습니다. 이 새끼 와이프가 둘이었습니다. 한년은 심지어 화끈함 세팔. W각도 나오고 선육랩. 이건 킬각입니다. 아 맞다. 빅토르 플래시 안 썼지. 그래도 정글러 동선 빼서 개이득입니다. 한라인 더 밀어주고 귀환하도록 합니다. 아니, 이놈의 새끼가 뒤지게 패주도록 하겠습니다. 처리해라. 여러분, 이처럼 복귀 시간 지키지 않으면 아시겠죠? 얼른 밀고 영화 감상 실시하겠습니다. 립은 저저 미친년. 아니, 오케이 no. 다행히도 미드가 잘합니다. 그렇지. 저도 멋진 모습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길각. 중력장 피해가면서 퇴로 막아줍니다.
쌌다.
템 족같은 거 산 거 같습니다.
빙신아.
왜 욕을 하십니까?
빙결 신파자 아트록스.
어우, 지랄났네.
의심하는 인원들에게 납득시켜주겠습니다. 보셨죠?
신파 안 떴는데.
어쩔 TV. 진짜 빙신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건 라이엇의 서프라이즈. 이 장면에선 신파자의 피흡 능력이 돋보입니다.
네, 빙결은 상대에 맞게 쓰되 신파자 쓰면 진술서 쓰게 하겠습니다. 이상.